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4차선에 접해 있습니다. 이 땅에 소나무 304억 이상 있습니다. 도시지역 자연녹지가 1186평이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 61평입니다. 각각 용도에 맞게 활용하기 좋은 땅입니다. 요거는 내 땅 아니고요. 요거는 도시지역 자연녹지고 4차선 건너편에 있는 요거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이 땅 활용 측면으로 볼 때 요거 가운데 있는 맹지 낙찰 받으신 다음에 요거 인수하시고 좌우를 싹 깎아버리면은 대단한 땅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두 개 있고요. 가운데 아니고 한 필지는 4차선 건너편 여기에 하나 있습니다. 주변 풍광은 이렇고요. 내 땅에서 앞을 바라다 보면 도시지역 자연녹지는 요거 가운데 아니고, 그리고 4차선 건너편에 여기 조그만 거 하나 61평 일반 주거지역이 있고요. 여기 초등학교 있고 중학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 낙찰 받으시고 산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거를 싹 깎아버리면 10배 이상 값어치 있는 땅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가운데 요거 아니고 요렇게, 그다음에 여기 요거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 요거는 도시지역 자연녹지예요. 여기는 4차선입니다. 요거는 주유소고, 땅이 생긴 모양이 요거 하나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거니까 가운데 낙찰 본 다음에 인수해서 좌우 싹 날려서 이렇게 평평한 땅으로 만들면 땅의 값어치 엄청나게 올릴 수 있습니다.
여기 내 땅인데 낙찰받고 요거 인수한 다음에 좌우를 싹 깎아버리면은 대단한 땅으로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도시지역, 일종 일반 주거지역은 여기에 있고요. 가운데 아니고 요건 내 땅인데 땅 낙찰받고 나서 가운데 맹지 인수해서 좌우를 싹 깎아버릴 수 있는 땅입니다. 그러면 땅의 가치 10배, 20배 땅의 가치 만들 수 있습니다. 이쪽은 경사가 좀 있어 보이죠? 예, 30도 넘습니다. 이 가운데 비어있는 거 낙찰받고 나서 인수한 다음에 이 땅을 평평하게 싹 깎아버릴 수 있어요. 그러면은 땅의 가치 10배 이상 비싼 땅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내 땅에서 앞을 바라다 보면은 가운데 요거는 아니고 이런 상황입니다. 낙찰받고 나서 가운데 맹지까지 인수한 다음에 싹 깎아버리면 좌우로 평평한 땅 내잖아요. 그러면 땅의 값이 10배 이상 만들 수 있습니다. 요겁니다. 4차선에 붙어 있는 땅이에요. 건축개발 행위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여기는 주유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도 땅의 값어치가 대단한 겁니다. 지금 산이 이렇게 생긴 거 싹 깎아버릴 수 있게 가운데 땅 낙찰받고 난 다음에 요거는 지금 내 땅이 아니니까 네모난 부분 요거 인수해서 좌우를 싹 깎아버릴 수 있어요. 그럼 10배 이상 땅 값어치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가운데 내 땅 아닌 거 인수해서 좌우를 싹 깎아버리면 10배 이상 땅 값어치가 됩니다. 환경등급은 이쪽 1등급, 저게 다 소나무예요. 전부 소나무입니다. 이 진한 색깔 전부 소나무예요. 조경수 304억 조경수 같이 내 땅 안에 있고, 요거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얘는 도시지역 자연녹지입니다. 가운데 이거는 4차선입니다.
대한민국 최다 영상 작년 1월 15일 이후 전문적인 토목 설명드리는 영상들 매일같이 1개 이상, 1000개 이상 올라갔고요. 그리고 이 땅 낙찰받고 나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하여서 전문적인 토목 활용에 대한 설명드리는 채널입니다. 매일 밤 7시에 영상이 1개 또는 그 전후로 1개 이상 공개가 되고 있고요. 꼼꼼히 보시면 공부가 되는 영상들입니다. 땅 활용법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땅 낙찰받고 설계사무실에 돈 주고 평당 한 10,000원 정도 돈 주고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설명 지금 듣고 계시고 다른 곳에서 전혀 들으실 수 없는 내용들입니다. 땅과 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셔서 동영상 누르시고 영상 쭉 보시거나 아래로 쭉 주제별로 내리시면서 영상 꼼꼼히 보시고 다양한 주제가 있습니다. 신뢰가 되시는 분에 한해서 전화하지 마시고 이런 질문하지 마시고 영상 1시간 이상짜리 한 개를 10번 이상 또는 1시간 이상짜리 10개 이상 꼼꼼히 보신 분에 한해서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을 해도 내가 도움을 받겠구나 판단되신 분들만 그때 문자 보내세요. 유튜브가 추천해 주니까 하나 얼떨결에 하나 보시고 괜찮네, 전혀 다른 내용 설명하네, 그래도 그런 분들 문자 보내지 마세요. 영상 10개 이상 보십시오. 그래서 충분히 보시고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을 해도 내가 도움을 받겠구나 판단되시면 그때 문자 보내세요. 함부로 문자도 날리지 마십시오. 예산 5천만 원 가지고는 감정가 1억 5천에서 3억, 예산 1억 가지고는 감정가 3억에서 5억, 예산 2억 가지고는 감정가 5억에서 10억짜리 떨어져서 낙찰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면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원 절약 돈 버시는 거죠. 시가는 훨씬 더 돈 벌잖아요. 그런 물건을 여러분들 예산용도 지역 평수에 맞게 제가 물건을 찾아서 추천드리는 1년 가입비가 있습니다. 그 비용 지불하실 분들만 문자 보내세요.
성함 밝히시고 얼마 예산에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짜리 땅 찾고 있다. 용도 확정되지 않으신 분들, 일단 땅 낙찰받고 나중에 하실 분들도 그거는 상관이 없으니까 예산 있으셔야지 제가 추천드리면 바로 입찰 보실 수 있죠. 예산 준비 안 된 분들 문자 함부로 날리지 마세요. 무슨 용도 확정된 분, 확정되지 않은 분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우선 땅 낙찰받고 나서 나중에 천천히 어떻게 쓸지 생각하셔도 되니까 지역은 원하는 지역들이 있잖아요. 수도권, 경기도, 충청도, 강원도 뭐 이런 식으로 몇 평. 1,000만 원 가지고 가평에 10,000평 이상 땅 찾아달라 그런 건 없어요. 회원가입하실 수 없습니다. 예산용도 지역평수 타당해야 가입 수락되고 가입하시면 대한민국 최상급 도움 드립니다. 문자만 하세요. 다짜고짜 가입비 얼마냐 그런 식으로 물어보지 마십시오. 이 땅에 소나무 304억 있습니다. 이거 내 땅인데 이거 다 소나무입니다. 소나무, 금나무 2천만 원 훌쩍. 2010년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소나무 40cm 이상 특수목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2010년 기사예요. 갖다가 심는 이유는 아파트 분양, 장사가 잘 되니까 하는 거죠. 전문 임원이 있습니다. 브랜드 아파트 조경수 소나무 심는 이유 멋지잖아요. 아파트 브랜드 값어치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한 그루 멋지게 심어놨는데 1억 원 넘어가는 것이고요. 요런 외형을 숲이라고, 찌들목이라고 하는데 요 정도 되는 게 한 5천만 원에서 6천만 원 합니다. 50cm 지름 정도 되는 거. 요거는 8천만 원 정도 되는 80cm 정도 되는 소나무 찌들목이에요. 1m 넘어가는 겁니다. 10억 전후에요. 롯데캐슬 들어가는 정문 입구에 세 그루 심어놨어요. 한 그루에 10억 전후하는 거. 아파트 브랜드 값어치 올리기 위해서 조경수 심어놓는 겁니다. 전문 임원이 있을 정도로 신경 쓰는 부분입니다.
소나무 가격은 수형, 수고, 수관폭, 흉고직경 동일할 때 재배목을 일로 보면 산채 2배, 골피 3배, 찌들목 방금 아파트에 심어놓은 거 3배, 노송은 5배입니다. 이런 소나무 강제로 수십 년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구부러뜨려 놓은 건 비싸게 사가지 않으면은 조경업자도 강제로 소나무 오랜 세월 동안 고통을 주면서 장애 소나무 저렇게 키울 이유가 없죠. 사라져야 할 조경문화입니다. 노송급 찌들목, 부르는 게 값인 직경 1m 넘어가는 소나무입니다. 이 소나무의 특징은 여기 보면은 켜켜이 나무가 자라면서 직경이 늘어나니까 껍질이 터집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대로 켜켜이 쌓이면서 이렇게 다 그대로 확인될 정도로 되는 거는 소나무가 유일하죠. 은행나무도 그렇기는 하지만 저 정도로 멋지지는 않지 않습니까? 소나무만큼. 노송 찌들목입니다. 부르는 게 값인 수십억 원짜리 소나무, 찌들목 소나무 노송급입니다. 수십억짜리예요. 이렇게 소나무가 자라면서 껍질이 지름이 늘어나니까 터집니다. 그런데 저게 터진 저 껍질이 부스러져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엉겨붙어 있다가 그것이 켜켜이 터지면서 엉겨붙어 있으면서 켜켜이 쌓이면 이렇게 수피를 형성하게 되는, 이거는 소나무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멋이고요. 일반 나무도 나이테가 늘어나고 직경이 늘어나면서 이렇게 터집니다. 그런데 그냥 끝이에요. 벗겨져 버리거나 한 이 정도 소나무에 비하면 뭐 멋있다 그런 느낌이 없잖아요. 요건 은행나무입니다. 가로수 은행나무. 얘도 터지면서 켜켜이 숲이가 형성이 되지만 소나무만큼은 멋지지 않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소나무 그 세월의 값을 지불하고 갖다가 심으면 아파트 브랜드 값어치 올라가고 멋있기 때문에 갖다 심는 거예요. 그 가격 기준으로 내 땅에 소나무가 요거 다 소나무입니다. 요거 다 소나무예요. 41년에서 50년 된 겁니다. 그러면 중경목, 대경목이고 304억 이상 있습니다. 이쪽에 다 소나무입니다. 그게 가장 큰 자산 첫 번째고, 두 번째로 용도에 따라서 활용하시면 되는데, 이 땅 공시가가 540만 6,770원이에요. 그런 거를 제가 감정하면 1,825만 원 합니다. 감정은 거의 1억 가까이 됐습니다. 시세는 7,400 시가 형성된 지역 땅이에요. 도시지역 자연녹지 요거 일종 일반 주거지역 61평 요거입니다. 가운데 4차선으로 떨어져 있고요. 땅을 활용하기 위해서 가장 낮은 고도 156m 서부터 가장 높은 165m까지 고도차는 10m고, 여기 155m가 가장 낮아요. 155 고도에서 165 여기가 가장 높아요. 그 고도차는 10m고 아파트 3.5층 높이고 경사는 9.90, 그러니까 거의 평이한 완만한 경사인 거죠. 측면으로 보면은 예, 이 정도 되는 경사입니다. 완만하죠.
이 땅의 평균 경사는 10도에서 15도입니다. 30도 이상이 1.31, 요 가장 진한 색깔 보고 그 옆에가 25도에서 30도 12.65, 경사 허가 25% 기준으로 나오고 86% 활용 가능하니까 거의 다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요 맹지 땅 인수 낙찰받은 다음에 인수해서 좌우 싹 날려버릴 수 있는 땅입니다. 그러면은 땅의 값어치 10배 이상 만드실 수 있어요. 산사태 등급 4등급 53, 3등급 37입니다. 먹는 물 100m 뚫으면 나오고 비유명 60m 뚫으면 나오고, 지금 설명드리는 내용은 입찰 체크 항목들 통과한 기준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화면 멈추시면서 입찰 체크 항목, 낙찰 받고 나서 체크 항목 적으시고 여러분도 그대로 적용하시면 땅 보는 눈 트이실 수 있습니다. 그런 거 전문적으로 도와드려요. 강수량은 1200에서 1300이니까 우리나라 평균 강우량 1260 정도 되는 것이고, 온도는 11도에서 12도, 마이너스 17도까지 내려가고 35도까지 올라가고, 땅은 사양토 표피는 30에서 60 중급이고 약간 건조한 상태의 견밀도는 연입니다. 소나무 41년에서 50년 차 숲 전이 과정으로 양수림에 아직까지 있는 땅이고, 숲 전이는 햇빛 많이 받는 나무 중심으로 양수림에서 양수림이 자라서 숲을 이루면서 밑에 그늘이 지면 그때 음수림이 자랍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음수림으로 숲이 전이돼 가는데 소나무 주종인 양수림 숲입니다. 탄소 흡수량은 166. 땅 활용하기 위해서 경계 봅시다. 여기 4차선에 붙어있는 여기 156, 가장 낮은 여기 155, 까만색 숫자는 고도, 빨간색 숫자는 각각 고도에서부터 거리예요. 10m. 155에서 163 고도까지 땅 길이 71, 여기 160까지 땅 길이 23, 160 똑같고요. 162, 이쪽 땅 길이 43. 그러니까 여기는 155에서 162까지 완만한 경사고, 162에서 165 고도까지 땅 길이 23, 156에서 163 고도까지 땅 길이 19, 155 고도까지 땅 길이 22. 이 땅 관심 있으신 분은 연습장에 땅 모양 그리고 불러드리는 숫자 적으면서 보세요. 155 고도에서 158, 아 이거 아닙니다. 160, 159 고도까지 땅 길이 85, 이쪽 159, 160, 165, 165 땅 길이 57m입니다. 그래서 전체 땅의 둘레는 570m입니다. 고도를, 경사를 보면 여기에서 가장 높은 여기까지는 경사가 9.90 완만하죠. 여기에서 156, 여기에서 여기 경사는 36.36이에요. 정면에서 바라다 보는 측면 경사는 셉니다. 예, 여기에서 요거는 30도 넘어가는 경사가 좀 있습니다. 땅의 쓸모면에서 가운데 맹지, 이 땅 낙찰받고 나서 인수하신 다음에 내 땅 좌우로 싹 평지로 깎아버리면 10배 이상 땅 값어치 만들 수 있는 4차선에 붙어있는 땅이에요. 도시지역 자연녹지 건물 지을 수 있는 요거 인수하셔서 좌우 싹 날려버리면 됩니다. 여기 주유소 있고 여기도 주유소 있고 활용가치 높은 땅으로 만들 수 있는 좋은 땅이에요. 여기에서 이쪽 측면도 3.26밖에 안 되는 경사 완만한 땅입니다. 요렇게만 경사가 좀 세고 나머지는 무난해요. 2200만 원에 낙찰 받으시면 아주 좋은 값에 낙찰 받는 거고, 그렇게 낙찰 받으셔서 이 땅은 이거고 가운데 요거 아니니까 낙찰받은 다음에 요 가운데 네모난 거 인수하셔서 좌우를 싹 깎아버리세요. 가능한 땅이니까. 그러면 10배 이상 땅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 거 전문적으로 도움드리는 채널입니다. 단순하게 입찰정보, 임장정보, 경매지 읽어주고 그런 채널 아닙니다. 예, 좋은 땅입니다. 활용가치 좋아요. 도움 필요하시는 분들 오늘 방송 물건 관심 있다, 뭐 달라, 전화 일절 하지 마시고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돼요. 가입 질문하시는 방법은 다짜고짜 가입비 얼마야 물어보지 마십시오. 성함 밝히시고 얼마 예산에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짜리 땅 찾고 있다. 문자 보내세요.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